아, <laughs> 이 노래는 Lovey-Dovey란 노래고요. 커플분들 계세요? 커플? 아, 커플, 커플, 커플. 이 순간을 기억하시길. 아, 솔로도 있어요? 솔로? 솔로? 솔로인데 혼자 왔다. 진짜? 혼자 왔어요? 옆에 여자분은 모르는 사람이에요? 모르는 사람이에요? 어? 이름이 뭐예요? 규민. 옆에 계신 분은요? 민서요? 어? 규민 민서? 어? 아니, 이게 운명일 수도 있어요. 딱 혼자 혼자 왔는데 어떻게 옆자리에 딱 앉아요. 규민 민서님을 위해서 들려드리겠습니다.